<laughs> 제가 그 줌을 이렇게 딱 켜고 아이들이 막 들어오기 시작하면 아이들이 보이는 순간부터 웃기 시작하거든요. 근데 웃을 수밖에 없어요. 지금은 아이들 덕분에 한 백이십 퍼센트 네, 더 밝게 된 거죠. 저는요, 미술 선생님인데요. 사실은 미술을 가르치지 않고 사랑을 전하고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지지쌤 길유정입니다. 저는 되게 장난꾸러기였고요. 집에 있을 틈이 없었어요. 아침부터 학교 갔다 오면 가방을 놓고 바로 골목으로 뛰쳐나갔어요. 그리고 하루 종일 놀다가 밤이 어두워지면 땀을 흘리면서 아주 많이 흘리면서 집으로 돌아와서 엄마한테 맨날 혼나고, 엄마가 어렸을 때부터 피아노를 그렇게 시키셨거든요. 제대로 못했어요. 맨날 그 긴 피아노 의자에서 잠을 자고. 근데 어느 날 미술학원 한번 가볼래? 그래서 그럴까? 그래서 미술학원에 갔다가 갔는데 되게 재밌었었나 봐요. 그림 그리는 사람이 될까? 뭐 이런 생각을 했었던 것 같아요. 그림 그리는 거 말고 미술 말고 다른 거는 되게 포기를 잘하거든요. 길면 세 달? <laughs> 해보니까 미술은 그랬던 적은 없었던 것 같아요. 딱히 기억이 나지 않아요. 입시가 목표였던 건 아니었고 그림을 그리는 거에 있어서는 목표는 없었어요. 여러 가지 재료를 다루고 내 생각을 하얀 도화지에 표현을 할 수 있다는 거가 좋고 그냥 그랬었던 것 같아요. 그런데 목표가 생긴 건 그 다음이었어요. 어, 미술을 한다는 것 자체, 그림을 그린다는 것 자체는 그냥 너무 즐거운 일이었지만 그것으로 인해서 아이들을 가르칠 수 있는 계기가 생겼는데, 다니던 입시학원에서 보조 강사라고 하죠. 그림 잘 그리는 애들 이렇게, 이렇게 뽑아다가 <laughs> 그림 잘 그리는 애. <laughs> 아이들을 이렇게 가르치는데 너무 보람이 있더라고요. 조금 더 아이들을 잘 가르쳐 보고 싶다 이런 생각을 그때 했었던 것 같아요. 업무 강도도 꽤 세요. 아이들을 가르친다라는 게 이제 육아를 해야 되는 시기가 오게 되더라고요. 경력이 단절이 될 수밖에 없었던 그 기간에 좀 또 일을 했었던 사람이라 그냥 가만히 있지를 못하고 공부를 시작을 했어요. <laughs> 제가 그 뭐 자연이나 뭐 이런 거를 너무 좋아하다 보니까 생태 환경 교육 하는 그런 교육을 받게 되었어요. 그 일을 하면서도 미술과 접목할 수 있는 그런 수업들을 좀 했죠. 환경 교육 강사로 일을 한 지 지금 한 팔 년 정도? 지금 제가 가르치고 있는 아이들은 유아, 네 살, 다섯 살, 어, 그냥 막 생각만 해도 막 웃음이 지어지는 그런 초등학생 친구들인데요. 코로나를 겪으면서 에스엔에스를 하기 시작했고요. 온라인으로 아이들을 만나기 시작했는데, 그 오프라인에서 아이들이 직접 살을 부딪히면서 수업을 하는 것과 그 화면 속에 있는 아이들하고 수업을 하는 거는 처음에는 열정만 가지고 시작을 했거든요. 똑같은 게 아니더라고요. 지금까지 내가 해왔던 그런 루틴으로 아이들을 가르치는 게 이 온라인 안에서의 수업하고는 좀 다르구나. 어머님이나 보호자와 함께 해야 하거든요. 저와 아이와 둘만의 그 느낌이 아니라 엄마와 아이의 서로의 그 관계를 형성시켜주는 거에 더 초점을 맞췄어야 되구나 하는 거를 깨닫게 됐어요. 약간 미술만을 아이들한테 가르친다라는 그런 생각보다는 내가 미술을 가르치는 것이 아니라 아이와 엄마가 서로 눈을 마주치고 저와 함께하는 그 시간이 되게 행복하고 둘만의 시간이 되고 또 그 시간이 너무나 소중하고 기억에 오래 남을 수 있는 그런 시간이 되게 내가 될 수 있도록 내가 노력을 해야 되겠다. 아이들에게 어떻게 하면 내가 나 스스로를 더 사랑하고 또 가깝게는 엄마 아니면 내 주변에 있는 사람들과 긍정적인 관계를 맺어나갈 수 있나, 이런 것들을 사실은 그 수업 내에 많이 녹여내고 있는 중이에요. 선생님, 우리 아이가 오늘 너무 행복했대요. 가장 행복한 하루였대요. 선생님 또 만나고 싶대요. 엄마 고맙습니다. 뭐 이런 이야기 들었을 때 그때 정말 감동이 밀려와요. 저는요, 세상, 세상에 이로운 사람이 되고 싶어요. 아이들과 함께 사랑을 전하고 미술을 매개로 해서 진짜 재미난 신나는 세상이 있다는 걸 아이들한테 알려주고 그 아이들과 함께 신나게 살고 싶은 거? <laughs> 지지쌤은 사랑이다. <laughs> 사랑을 나눠주고 싶고요. 사랑을 받고 싶고요. 사랑으로 함께 하고 싶고요. 여러분 사랑합니다. 사랑합니다. <laughs> 사랑합니다. <laughs>